네, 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요거 그, 어, 자음표하고 모음표 쉽게 외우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음, 세 가지 갈래로 나눠집니다. 자, 일단은 혀의 위치, 그 다음에 입술 모양, 그 다음에 혀의 높이인데요. 자, 이제 시험을 보시는 중삼 학생들, 즉 음운의 체계 파트를 공부하고 시험을 보실 분들은 이 표를, 이 표 자체죠. 이 표 자체를 그대로 외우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좀 무식한 방법 같이 보여도 예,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 표 자체를 다 외워가지고 이 표 그대로 이 네모칸까지 다 전부 다 싹 다 외워가지고 이거를 시험 볼 때 예, 시험지 빈 칸에다가, 아니 빈 영역에다가 그리고 나서 내용을 넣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자, 만약에 이제 문제에 이런 표가 있다. 그러면 그 표에다가 이제 요 알맹이만 넣으면 되는 것이고요. 어, 만약에 그런 표가 없이 출제가 됐다. 어, 그렇다면은 요거를 먼저 딱 그려놨다가 예, 여기대로 이렇게 그려놓고 요걸 보면서 문제를 풀면 아주 좋습니다. 마치 그 컨닝 페이퍼를 보는 것처럼. 하지만 컨닝 페이퍼가 아니죠. 네. <clears throat> 시험지에다 그렸으니까요. 외운 것이니까요. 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네, 어떻게 되나 볼까요? 혀의 위치는 앞쪽, 뒤쪽 있죠. 그죠? 그리고 평원, 그지? 자, 평평하고 둥글고 뭐가? 입술 모양이. 그 다음에 혀의 높이는 고중저. 자, 이렇게 됩니다. 별거 없죠, 그죠? 앞뒤, 그 다음에 평원, 평원, 그죠? 그런 다음에 이쪽에는 고중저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거 가봅시다. 자, 가운데 있는 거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이위을, 아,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쓰는 것처럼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뛰고 가. 하, 이렇게 한다면 되겠죠, 그죠? 자, 표를 먼저 그리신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바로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뛰고 가. <laughs> 이렇게 하면 금방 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꼭 외워주시고요. 음, 자, 다음은 자음표. 자, 자음표 보세요. 자, 여긴 조금 복잡하죠, 그죠? 자, 일단은 조음 위치가 여기 나와 있고요. 자, 위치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위치는 앞에서부터, 그죠? 입술, 그 다음에 뒤에 잇몸, 그 다음에 앞니 뒤에 있는 잇몸이죠. 그 다음에 어, 딱딱한 부분, 입천장 소리 중에서 센 입천장, 그리고 코로 연결되는 부분, 여린 입천장, 그 다음에 목청 소리가 되겠고요. 자, 이쪽 조음 방법은 일단 크게 안울림 소리하고 울림 소리가 있습니다. 그죠? 자, 안울림 소리는 세 가지. 파, 파찰, 파열, 파찰, 마찰. 예. 파열, 파찰, 마찰. 요게 좀 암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예사, 예된 거, 예된 거, 예된 거, 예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뭐라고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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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자, 예된 거, 예된 거, 예된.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음, 여기는 어떻게 돼? 바, 바다가, 자, 바다가 자. 음, 여름에 뭐 할 거야? 바다가 자. 자, 바다가 자, 서해, 물 띄고, 놀, 놀, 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가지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비음, 유음. 예, 비음은 어디서 나는 거? 코에서. 자, 요거는 흐르는 거. 그치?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예, 표를 딱 외워가지고, 예, 그려놓은 다음에 시험을 보시면 더 정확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끝.